세 번째 사건은 제가 소개할게요.
네.
<clears throat> 아, 이거 진짜 이거 영상 아마 우리 이제 저 정 PD님이 올려주실 것 같은데 이거 보면 화딱지 나요.
네.
어, 봤어요.
이 학교 주변에 건널목이 있어요.
네.
네.
거기에 저 꼬마 하나가, 초등학생 하나가 서 있어요.
네.
그 뭐 우산살인가 뭐가 부러져 갖고 고치고 있는 것 같더라고,
네.
네.
아이가.
네.
근데 사실은 그 트럭이 내가 볼 때는 그 건널목 주변에 큰 트럭이더라고.
네.
음.
택배 같은 것 같은데
탑차.
네.
탑차인데 거기 세우면 안 돼요. 주정차 내가 볼 때 할 수 있는 장소가 아닌데 뒤로 후진하면서 아이를 막 밀어버리는 거야.
음.
네.
그 아이가 넘어졌어.
네.
그런데도 계속 진행하니까 아이가 밑에 있는 상태에서 굴러.
네, 네, 네.
걔가 조금만 늦게 굴렀으면 아예 바퀴에 깔렸어.
네, 네, 네.
음.
그런데 이제 거기까지 그것도 잘못했지만
네.
운전자가 내려가지고 애 한번 살펴보더니 그 육안으로 별거 없는 것 같이 보이니까 명함 하나 탁 주고 사라져버렸어요.
네. 네, 네, 네.
이게 과연 옳으냐. 이게 난리더라고요, 난리.
네.
응?
이 상황만 봤을 때는 되게 화가 났어요.
음.
근데 이제 이 찍힌 영상을 봤거든요.
음.
찍힌 영상을 보니까 이 아이의 입장에서 보면 너무나 끔찍한 순간이었어요.
얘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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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생사로 왔다 갔다 한 거예요.
그래서 얘가 뭐 그래도 이 아이가 운동신경이 좀 있더라고요.
탁 옆으로 구르더라고.
네. 진짜.
네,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막 빠져나와서 마지막에 이제 발이 바퀴에 살짝 그게 이제 싹
네, 맞아요.
딱 넘어간 것 같아.
들어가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정확히 보면. 그러니까 바퀴가 이게 막 굴러져 나왔는데 발이 이 정도 왔는데 바퀴가 한 이 정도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그 학생이 그렇게 막 다치거나 그런 정도는 아니로 보입니다. 실제로 이제 영상을 보면. 그래서 제가 과연 그러면 이 사람이 이제 만약에 저였으면 어떻게 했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어요.
운전자가?
그러니까 좀 이 사람이 물론 대응을 잘못했지만 그 상황을 이렇게 봤을 때 이 그 초등학생이 그래도 크게 다치거나 뭐 이런 게 없고 뭐 이러다 보니 이 사람은 또 택배 기사고 뭐 이러니까 또 급하고 하니까 그래도 그 부모님한테 연락을 하거나 아니면 이 친구한테 병원을 데려가거나 해야 되는데 그냥 자기가 실제로 그 상황을 보지를 못했고 그 애가 자기가 나왔을 때는 애가 뭐 그 뒤에 영상은 없지만 툴툴 털고 일어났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 영상상으로. 그랬을 때 애가 괜찮냐 하고 괜찮다 했을 때 그러면 연락을 뭐 일이 있으면 연락을 해라 하고 명함을 주고 그 자기는 또 일 때문에 갖는 그런 정황이 아닐까. 그냥 이 사람이 진짜로 무양심으로 했던 그런 상황은 아니지 않을까라는 어떤 감정적인 마음이 생기긴 하더라고요.
그럼 우리 박 PD님은 그런 생각이고 고아림 아나운서는 어떤 생각이에요?
예, 예.
근데 저는 그 입장도 저도 운전을 하니까 그 입장도 이해가 되고 근데 사실 아이들이 상황 판단이 잘 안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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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렇게 놀라면 자기가 딱 부딪혀도 그냥 괜찮다고 한대요.
음,
그래서 무조건 데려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어른으로서 좀 더
음.
음.
챙겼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긴 하고.
음.
그게 저 우리 박 PD님 그 설명하신 거 어느 정도 일반적으로 납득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저는 생각이 전혀 다릅니다.
네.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탑차가 서 있어야 할 지점이 아니에요. 거기가.
네, 네.
학교 앞 건널목입니다. 그리고 이제 1차 생각해 보세요. 일단 아이가 서 있다가 후진하는 바람에 부딪혀서 뒤로 넘어졌잖아요.
맞아요. 예.
이미 그 순간 아이는 어떤 굉장히 차로부터 위해를 당한 상태예요.
예. 네, 네.
그 다음에 본인은 못 봤지만 애 밑에서 땅바닥에서 거의 목숨 걸고 굴러서 밖으로 나와 위기 모면했어요.
네. 음.
그러면 심정적으로도 애가 엄청 놀란 상태일 거예요.
맞아, 맞아. 예.
그러면 이거는 운전자와 어떤 그 아이의 문제를 떠나서 자식을 기르는 사람, 성인의 입장에서 어린아이도 봐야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더더구나 초등학생이고 학교 근처잖아요.
네.
그러면 이거는 부딪힌 게 이게 나중에 조금 전에 말씀하신 건 정답이야. 애들 있잖아요. 딱 부딪히면 지가 놀래갖고 뻘떡 일어나고 아 괜찮아요 막 그러고 막
네, 맞아, 맞아.
음.
도망가는 애들 많아요. 그거 절대 안 돼요. 이거 나중에 어떤 아픔이 올지 모른다고. 그 큰 차에 밀려서 뒤로 넘어지는 순간 얘는 다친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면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자기 생업이고 뭐고 그건 둘째고 차 한쪽에 세워놓고 이후 여하를 막론하고 애 데리고 병원 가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게 도리입니다, 도리.
예. 네, 네, 네.
예. 그런데 이제 문제는 자 이게 이른바 얘기하는 특정 범죄 가중 처벌 등에 관한 법률 가로 열고 뺑소니 사고 야기 후 도주 차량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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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게 과연 이제 적용이 되느냐 여부를 지금 따져봐야 돼요.
네, 네, 네.
우리는. 나는 도덕적으로는 비난 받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이 사람.
네, 네, 네.
음,
네.
근데 이 법적으로 처벌을 가능하냐 여부를 따져보는데 될 것 같습니까?
네.
안 될 것 같습니까? 이거 뺑소니입니까? 아닙니까? 박 PD님?
저는 뺑소니는 아니라고 봅니다.
뺑소니 아니라고 어떤 면에서요?
네네.
<clears throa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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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약에 이 사람이 본인이 뭐 인지를 했다, 인지를 하지 않았다 그런 걸 떠나서 내려서 상황을 살피거나
음,
일단 명함을 줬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명함을 줬기 때문에 뺑소니가 아니라고 봅니다.
도주는 아니다.
네네.
사고 야기 후 도주는 아니다.
네네.
구하림 아나운서는.
저도 명함을 줬으니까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여기가 근데 어린이 보호구역이에요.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좀 봐야 되고 뺑소니는 아닌 것 같긴 한데
근데 뺑소니의 개념을 이거는 해석이 다를 수 있어요.
네.
물론 제 생각이지만
음,
네네.
뺑소니라는 그 사고 야기 후 도주라는 이 그 범죄 항목을 넣어놓고 특가법으로 가중처벌법으로 다스리는 이유에 1번이 뭔 줄 아세요? 내 명함 줘서 인적사항 주고 사라지면 도주는 아니라는 개념으로 인식들 하시잖아요.
네. 네.
네.
아니요. 1번은
아,
아.
구호조치예요.
아.
구호조치 개념으로 봐야 되는 겁니다.
아,
구호조치를 했느냐 안 했느냐가 사실은 뺑소니의 어떤 관건이에요.
오, 그러겠네요.
그런 측면에서 본다 그러면 단지 명함 주고 간 행위가 구호조치를 이행한 거라고 볼 수 있느냐, 이것도 해석에 따라 다를 수 있어요.
음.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그 도주 여부를 따지는 게 아니에요.
아, 그렇네요.
뺑소니 사건은 항상 1번이 키포인트가 구호조치예요.
네.
아, 그 지금 말씀하신 게 결국은 저같이 판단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건 착각이에요.
네. 근데 저는 제가 얘기했던 핵심은 뭐냐면 이 사람이 어떤 그냥 현실적인 나의 이웃이라고 생각했을 때 그냥 그 상황만 가지고 왜 명함만 주고 갔느냐 이 상황만 가지고 이 사람을 막 비난하는 것 자체가 이 사람의 현실이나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그리고 이 초등학생이 그 영상으로 봤을 때 실제로 많이 다치지 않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무턱대고 명함 주고 도망갔어 이렇게만 바라볼 건 아니지 않느냐의 관점이었는데 지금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이 구호 조치를 물론 했어야 되는데라는 단서가 그게 단서가 될 수 없고 그게 핵심이라는 게 이제 판단의 근거가 명확해진 것 같아요.
음.
뺑소니는 이제 그러면 이런 거 한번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해보면 이해가 빠를 것 같아요. 이게 툭툭 성인이야.
네.
툭툭 털고 아, 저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우리 고아림 아나운서가 아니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병원 가보시고요. 이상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그러고 명함을 주고 왔어.
네.
그거는 충분히 구호 조치도 한 거예요. 그 정도면.
음.
성인이고 성인 스스로가 의사표현을 했잖아. 나 이상 없는데 걱정 말고 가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명함 주고 왔어. 혹시 모르니까 병원 가보셔서 이상 있으면 연락 주세요. 그런 경우라면 이해가 가요. 그건 구호조치 한 개념으로 볼 수 있어요. 여긴 아이잖아요.
네.
어린아이고 명백히 차에 부딪혀서 땅바닥에 쓰러졌었고
네.
음.
바퀴에 깔릴 뻔한 위기까지 갔었고 그런 상황에서 육안으로 봐서 아이가 뭐 이상 없다고 얘기하니까 그거 성인도 아닌 어린아이의 이야기만 믿고 병원 가서 진료 한번 시켜보지도 않고 명함 하나 던져주고 야 이상 있으면 연락해 하고 갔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음.
이거는 내가 볼 때는요 해석에 따라서 뺑소니를 적용해도 문제가 없어 보여요.
음.
특가법이라는 걸 만든 그 자체의 그 제1 그 덕목이 뭐였냐면 구호조치예요. 현장에서 치면은 도망가지 말고 피하지 말고 그 사람 구호조치하는데 1번 해라는 거예요. 운전자는. 그 개념으로 본다면 이건 지금 내가 보니까 경찰에서도 애매한가 봐요. 이걸 뺑소니로 봐야 되나 아니면 일반 교통사고로 봐야 되나 애매하게 보는 것 같은데 결국 이렇게 애매할 때는 그 법의 입법 취지를 따져봐야 돼요.
음.
아, 그러니까요.
음.
네.
뺑소니라는 거를 만들어 놓은 그 입법 취지를 따져봐야 되거든요. 입법 취지는 내가 볼 때는 구조예요.
네.
구호조치예요. 그렇다면 이거는 뺑소니 적용해도 별로 할 말 없을 것 같아요.
네.
성인이 아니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이건 뭐 경찰에서 자 합리적으로 판단하겠죠. 예.
아, 근데 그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아주 중요한 걸 안 것
음. 음.
맞아요.
같아요.
아, 그런 것 같아요. 명함 던져주고 하면 되는 줄 아는 분들이 있어요.
예. 네네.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분이 부모님한테 전화를 했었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당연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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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당연하죠. 그 시간이 걸려도 거기서 부모님한테 전화해가지고 부모님 오시도록 해서 거기서 어떤 조치를 취해.
음, 음, 음.
그 부모님이 일단 가라 그러면 명함 주고 내가 병원 내려가서 아이 치료시키고 이상 있으면 연락할게.
네, 네, 네. 네, 네.
이러고 갔었으면 아무 문제가 될 게 없어요.
네, 네.
근데 이 경우는 다릅니다. 이거는 내가 볼 때는.
맞습니다. 그 부모님한테 딱 한 가지가 빠진 부모님한테 전화를 하고 본인이 이렇게 상황 처리를 하고 그래서 애기를 달래고 부모님하고 통화하고 그래 병원 갔다가 하면 이렇게 해줘라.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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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우리 구독자님들 꼭 하셔야 돼요.
네, 부모님한테 그 얘기도 똑같이 하고 그렇게 네.
우리 구독자님들 꼭 하셔야 되는 게 가다가 어린아이 친 거 아까 우리 고아림 아나운서가 얘 그 사례를 진짜 잘 들어줬어. 애들은 치면 뻘떡 일어나갖고 괜찮다고 지가 놀라갖고 아니에요
그냥
네.
괜찮아요 병원 안 가요 뻗대는 애들이 있어.
네, 네, 네.
아 그러면 괜찮지? 그러고 그냥 툭툭 과자나 사 먹으라고 한 돈 10,000원짜리 하나 주고 가는 경우 있어요. 그건 100% 뺑소니예요.
음.
어린아이를 만약에 추돌을 했거나 치었다 그러면 이후야를 막느라 멈춰가지고 부모나 아니면 학교 선생님, 보호자한테 어떻게든 연락을 해서 그들로 하여금 나라는 사람이 내가 어떤 조치를 취하고 있다는 거 명백히 밝히고 가야 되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이 경우는 뺑소니 적용해도 내가 볼 때는 무리 없어요.
음. 네, 이 기사를 통해서 좀 정리를 하면 구독자분들께서 저희도 지난번에도 택배기사분도 메일 오고 그랬잖아요.
음, 음,
저희 분명히 해당 사항들이 많으실 거예요.
음, 음. 어려움이 있죠. 알죠.
승용차도 운전하시는 분도 많고 이게 꼭 항상 뒤를 좀 잘 살피고 운전하실 때 해주시는 거하고 또 자기도 모르게 이런 일이 생겼을 때 꼭 말씀하신 것처럼 구호 조치가 1번이다.
음. 아유, 그럼요. 그럼요. 음, 음.
네.
네.
그러면 구조치가 1번이에요.
네, 그렇게 좀 명심해 주셨으면.
예, 입법 취지는, 뺑소니의 입법 취지는 이유야를 막론하고 구호조치입니다.
근데 저 궁금한 게 실제 있었던 사건이긴 한데 사고긴 한데 치였어요, 사람을.
음, 음, 음,
근데 이 사람이 신고는 했어요. 근데 나가지 않았어요.
음.
그 차 밖으로 운전자가. 이런 경우는 구호 조치를 했다고 봐야 되는 건가요?
신고하고 그 자리에 계속 머물렀으면,
머물렀으면
그거 가지고 아마 이제 뭐 문제 삼을 수는 없어요. 그러나 이제 도덕적으로 비난은 엄청 받을 수 있겠죠. 어?
일단 신고를 했기 때문에 그거는 구호 조치로 보는 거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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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보는 거군.
그 구호조치의 어떤 일환으로 보는 것이죠.
아,
예. 아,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거 들으시면 이제 우리 방송 들으시고,
네. 상당히 저기, 네.
구호조치가 1번이다. 그 구호조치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아이들인 경우는 좀 달리해야 된다.
네.
네.
아니, 물피 같은 건 아무 상관없어요. 차로 그냥 물건을 부숴가지고 한 거는 그냥 명함 주고 가도 큰 문제 안 될 수 있어요.
아, 아, <laughs>
물피는.
어,
그렇지만 사람이
네네.
음,
그거는 좀 다르죠.